나와 일해볼 생각 없겠나?
아, 영광입니다.
아유, 저요.
자, 안녕하십니까 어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제 돈스파이크님이 이제 고기를 저한테 대접해 준다고 하셔서 저도 빈손으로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돈스파이크님에게 이제 저희 레스토랑에서 파는 그 알리올리오를 준비해 가서 이제 돈스파이크님에게도 알리올리오를 한번 대접해 드리려고 합니다. 레스토랑에 들어가서 재료 챙겨서 이제 돈스파이크님이 계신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희 직원에 대해서 근황이 궁금하신 분 많은데 잘 살아 있습니다. 잘 살아 있어요. 뭐 염전으로 갔다 뭐 이런 얘기 많은데 아주 잘 있습니다. 돈스파이크님이 또 최근에 이제 실버 버튼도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축하하는 기념으로 또 케이크도 준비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드디어 돈스파이크님 계신 곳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아, 네. 진짜 맛있어요. 자, 이제 제가 돈스파이크님한테서 이제 진짜 엄청난 선물 받았잖아요. 이제 고기 버튼. 그것도 심지어 소금에 갇힌 고기 버튼.
아,
아, 예, 죄송해요. 그래서 제가 <laughs> 아, 예, 괜찮습니다.
죄송해요. 네, 잘못. 안녕하세요.
아, 예, 그래서 제가 너무 받기만 하면 너무 죄송하니까.
진짜로 저 고깃집 어디 가잖아요.
네.
구워주는 고깃집도 저한테 시켜줘요.
<laughs>
당해주는 음식을 먹는 게 소원이에요. 정말로.
제가 진짜 그러면 제가 이제 좀 유튜브계에서 나름 이제 알리올리오로 좀 유명합니다.
소금으로 유명하시던데.
제 소금도 유명하지만 <laughs> 자신 있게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소금쟁이라고 하던데. 네, 아, 기대가 큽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살면서 처음 해봐요.
아, 이게 이건 보신 적 있으세요?
<laughs> 이게 사실 써본 적도 없어요.
이거 가져가세요.
<laughs> 제가 레스토랑에 다 챙겨왔어요. 어이구. 재료들을 다 챙겨왔습니다. 바로 간단하게 해줄 수 있게 소스를 이제 저희가 쓰는 면수랑 육수를 섞어왔어요.
아, 소스부터.
그래서 이거를 넣어주고
약간 3분 짜장.
<laughs> 페페론치노.
페페론치노. 아, 저 너무 좋아해요.
네. 이제 블랙 올리브.
블랙 올리브.
네, 여기 한번 끓여줄게요. 그럼 이제 끓일 때 제가 면을 미리 좀 삶아왔어요.
아,
네, 면을 좀 삶아왔습니다.
정말 다를 바가. <laughs>
<laughs> 네, 근데 맛은 제가 이제 진짜 another level.
그럴 것 같아요.
네.
저도 이렇게 3분 파스타는 먹어보지 않아요. <laughs>
<laughs> 자, 이제 레몬즙을 살짝만 넣어주면 밸런스가 딱 잡히거든요.
이 피스에서 저도 있는 건데. 오, 이게 진짜 처음 보는 때깔인데요?
네, 약간 크림 파스타 같은 느낌의 알리오올리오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좀 루꼴라 좀 올려서 조금 알싸한 맛을 조금 주고, 그리고 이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네, 듬뿍 뿌려야죠.
아, 마지막에 듬뿍.
그리고 이제 치즈를 제가 좀 미리 갈아왔어요.
아,
치즈랑 후추 좀 갈아온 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누가 이거 3분 요리라고 했어요?
<laughs> 마지막에 후추도 조금만 더
아,
뿌려주면, 예, 저희가 레스토랑 아진 파는 거 똑같습니다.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다예요?
네. 네. <laughs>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식으니까.
아, 예.
레시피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입이 좀 맞으시나요?
매우,
아.
매우, 매우 맛있어요. 아주 모든 게 밸런스가, 저는 아까 이렇게 배합해 놓으신 소스랑 이렇게 해가지고 뭉쳐 있을 줄 알았거든요.
네. 네네.
예. 안에 다 살아있네요, 애들이 맛이.
예, 맛이 다 살아있습니다, 하나하나가. <laughs> 아, 네, 드세요. <laughs>
장점 먼저 얘기할까요? 단점은 먼저.
일단 뭐 아픈 거부터 가죠. 단점부터 가시죠.
딱 하나 유일하게 단점인 게 양이 좀 작아요.
네. 아. 지금 현재 이 양이 딱 판매하는 1인분 양 똑똑하게 가져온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람을 잡아보신 거죠. <laughs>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laughs> 맞아요.
그리고 이 매운 맛이 기가 막히네. 이제 맵기 시작하네.
네.
페페론치노가 뒤에서 딱 때려주네.
맞아요, 맞아요.
아, 와인 생각나네.
아, 맞아요. 이거 화이트 와인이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응.
아, 이제 좀 마음이 좀 놓이네요.
왜요?
되게 드실 때 모르니까 저는 어떤 마음 드시는지.
응. 왜요?
<laughs>
제가 바비큐 사업을 그만두고 이탈리안 레스토랑 런칭하려고 하거든요.
네.
3분 파스타.
3분 맛있어. <laughs>
<laughs> 3분 안에 주문 들어오면은 쩍쩍쩍 찢어서 탁탁탁 갖고 팍 해가지고 숯불에다가.
숯불에다가
예. 나와 일해볼 생각 없겠나.
영광입니다.
아이고, 저요. 이건 진짜로 홍익 알리.
홍익 알리. 아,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는 알리올리오.
네, 알리오올리오. <laughs>
이런 알리올리오는 알리아마소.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이건 맛있네요.
결론은 맛있다.
맛있다.
<laughs> 아, 아닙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옆에서.
맛있는 것도 저는 진짜로 맛없으면 맛없다고 그래요.
아, 네.
그래서 옛날에 아유, 근데 이거는 진짜 맛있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제 입맛에는 아주 훌륭합니다. 여러분의 입맛은 직접 확인하세요.
레스토랑 아진에서. <laughs>
예, 대놓고 식당 홍보 이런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
예, 저는 로엔슬로스 몇 번 촬영을 했죠?
<laughs>
세네 번.
어쨌든 오늘 이제 돈스파이크님에게 이제 알리올리오를 해드렸는데 다행히도 입에 맞으셨습니다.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 진짜 하루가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저도 빼빼로데이 92년생 남자라는 거 빼면은
<laughs>
완벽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주 즐거웠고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돈스파이크님과 이렇게 합방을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돈스파이크님 채널에 가면 이제 제가 그 고기 버튼 먹는 영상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laughs>
이걸 동시에 치면 슬레이트 못 잡아요. 작곡가 출신이라 소리 잡아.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